가수 김종민이 드디어 결혼을 발표하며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40대 중반을 넘긴 그에게 결혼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숙제가 되었죠. 같은 코요태 멤버인 신지 역시 김종민이 좋은 이성과 잘 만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며 그의 연애를 슬쩍 공개한 적도 있었습니다. 김종민은 최근 한 예능에서 조카에게 전화를 거는 장면에서 요즘 여자친구가 있냐는 문세윤의 질문에 조카가 있는 것 같다고 대답해 현장이 초토화되었고 김종민은 결국 연애 사실을 인정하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사실 김종민은 이전부터 많은 사람들과 열애설이 돌았는데 그 중에서도 배우 장희진과의 이야기가 주목받습니다. 1983년생인 장희진과 김종민은 4살 차이로 두 사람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호감을 주고받으며 가까워졌습니다. 처음에는 방송용 설정으로 시작된 감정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실제 감정이 생겼다는 김종민의 고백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장희진이 다른 남자에게 눈길을 줄 때 질투를 느꼈다며 그때마다 촬영을 이어가기 힘들 정도로 속상했다고 전했습니다. 김종민은 이전에도 연예계에서 여러 차례 열애설에 휘말린 바 있습니다. 과거 20대 후반 공익근무요원 시절 그는 연상녀 현영과 비밀스럽게 만남을 가졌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두 사람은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김종민의 취중 고백으로 열애설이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결국 현영은 두 사람이 좋은 감정으로 만나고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바쁜 스케줄과 김종민의 군 복무로 인해 관계는 소원해졌고 결국 15개월 만에 결별을 공식적으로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김종민은 TV조선 연애의 맛에서 만난 황미나와의 관계로 결혼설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방송 중에도 김종민은 황미나를 자주 언급하며 호감을 드러냈고 이를 지켜본 대중은 이들이 방송을 넘어 실제 연애를 이어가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방송 이후 자연스럽게 대중의 관심에서 멀어지며 결국 비즈니스 관계로 정리되었습니다. 김종민은 그동안 다양한 열애설로 이슈가 되었지만 이번 결혼 발표는 그가 정말로 가정을 꾸릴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1박 2일에 출연하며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그는 이제 결혼과 함께 새로운 삶을 준비 중입니다. 김종민은 방송에서 자신의 청담동 한강뷰 아파트를 공개하며 재력가의 면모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가 코요태 활동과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 출연으로 쌓아온 재산은 무려 500억 원에 달할 것이라는 추정도 나옵니다. 어려운 가정환경 속에서도 긍정적인 사고로 끊임없이 노력해온 김종민은 이제 자신만의 행복한 가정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가 전한 긍정적인 메시지처럼 앞으로도 그의 앞날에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기를 많은 사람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